웰러 백칠. 아무래도 버번 위스키를 좋아하시고 버번 위스키를 조금 공부하시면은 이 이름 웰러 다 아시죠? 너무 인기 많고 어마어마하게 사람들 원해서 저도 이 미국에 사는 버번 매니아가 이거를 정가에 찾은 지 삼 년? 사 년 됐습니다. 진짜 오래됐어요. 이거 찾기 너무 힘들어요. 근데 다행히 이거 친구를 찾아줘서 제가 있지만 그만큼 맛있는지, 기대를 채울 수 있을 만큼 맛있는지 제가 바로 알려드릴 거고, 두 번째는 이거, 미국에서 흔하게 찾을 수 있는 Maker's Mark Cask, 이거하고 비교해서 이것보다 얼마나 더 맛있는지, 아니면은 설마 이게 더 맛있는지 제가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Welcome to Whiskey Bank. My name is David. 미국에 사는 버번 매니아 데이빗입니다. 제가 이걸 두 개 비교하는 이유가 아무래도 보통 버번은 옥수수, 호밀, 보리로 만들었지만 이 두 개는 wheated bourbon 아니면 밀 버번이라 부르거든요. 왜냐? 옥수수, 밀, 보리, 호밀이 없이 만든 버번 위스키입니다. 밀 버번의 특징은 뭐냐? 왜 밀로 버번을 만들까? 아무래도 호밀이 안 들어갔으니까 그 칼칼함, 그 spicy가 덜 있어서 좀 더 부드럽고 creamy하고 좀 더 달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진짜 유명한 버번 위스키 중에 밀 버번 많아요. Pappy Van Winkle, 그것도 밀 버번. 당연히 웰러 그 라인업, 윌리엄 루 웰러 거기 뭐 four proof 하고 거기에 있는 거 다 당연히 밀 버번이고, Larceny 제가 한번 리뷰했지만 그것도 밀 버번이고, 이건 사진을 봤을 겁니다. Old Fitzgerald, 이거는 Heaven Hill에서 나오는 Bottled in Bond 버번인데도 이것도 밀 버번 하고 당연히 Maker's Mark. 그래서 은근히 즐겨 마시는 버번 중에서 밀 버번이 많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두 개의 차이점은 값하고 하나는 너무 찾기 힘든다는 게 차이죠. 처음에는 이 Maker's Mark Cask, 미국에서는 쉽게 찾을 수 있고 한 사십 불에 뭐 어디 가서는 찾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 웰러 백칠은 정가는 오십 불이지만 그 값에는 진짜 찾을 수 없고 한 백 불, 백오십 불 찾으면은 그만큼 줘야지 구할 수 있고, 한국에서는 이 Maker's Mark Cask 지금은 찾기 쉬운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많이 풀린다는 걸 들었고, 찾으면 한 십만 원에서 십이만 원 하고, 이거 웰러 백칠십 뭐 한국은 더 힘들겠죠. 그리고 찾아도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사이에 구매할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웰러 백칠이 그만큼 맛있는지, 진짜 open run 해도 찾으라 말까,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줘도 괜찮은 버번인지 제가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No more talking, it's bourbon time. 어! 어 뭐야? 코크 아니잖아. <laughs> Oh yeah. 오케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처음에는 Maker's Mark Cask Strength 향. Wow. 밀 버번이라서 그 달콤함이 뭐 캐러멜 뭐 그런 게 아니고 초콜릿. 그 초콜릿 달콤함을 시작해서 되게 부드럽고 신기하고 너무 좋네요. 근데 부드러워서 진짜 초콜릿 아이스크림처럼 느껴집니다. 그리고 과일인데 거기에 좀 체리, 체리 과일향이 있어서 그 상큼함이 있어서 진짜 그냥 초콜릿 아이스크림 위에 체리를 살짝 하나 두면은 바로 그 향입니다. 오, 시작부터 너무 좋은데요. 오, 바로 맛 많이 기대되네요. 역시 맛도 달콤한 것보다는 달달하고 고소하네요. 그 빵 고소함이 나서, 근데 아까 향이 나는 그 초콜릿이 있어서 그 누텔라를 빵에 발라서 먹으면은 그런 맛입니다. 오. 그리고 역시 밀로 만들고 hop neel이 없으니까 spicy가 많이 없어요. 진짜 그냥 간질간질하게 <laughs> 내려가요. 뭐 <laughs> 그렇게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조금 느끼지만 그냥 나무의 그 spicy함이 있지, 뭐 후추, 뭐 시나몬 그런 거 하나도 없고, finish는 길고 근데 거기에 바닐라 같은 달콤함, creamy가 살짝 내려가서, 그리고 아까 그 그냥 간질간질한 spicy함이 있고, 그래서 기분도 좋고, 와, 밀 버번이 왜 인기 많은지 알겠네요. Very delicious. 오늘 이 영상을 재밌게 보시고 있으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유튜브 members, 아, 제가 어떻게 이렇게 사랑한다는 표현을 할 수 있을까요? 그 다음에는 다들 기대했던 웰러 백칠, 처음엔 향. 음, 이것도 달달하지만 이 메이커스 마크보다는 그 초콜릿 향보다는 과일향, 뭐 산딸기, 사-, 딸기, 오렌지 그런 상큼함이 있어서 뭐 과일향, 과일 달콤함이 훨씬 더 많고, 이것도 비슷하게 spicy함도 전혀 없고 creamy하고 거의 바닐라처럼. 와, 이것도 맛 기대되네요. 바로 맛. Fire in the hole. 음, <laughs> 두 개 다 신기하네요. 두 개 다 향하고 맛이 되게 조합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비슷하다 그래야 되나? 이것도 과일 그 맛이 많이 나요. 딸기, 산딸기, 뭐 블루베리, 어찌됐든 오렌지 상큼한 레몬처럼도 조금 있고, 그래도 웰러가 메이커스 마크보다는 좀 더 spicy함이 있고 칼칼함이 있어서 그 과일 위에 설탕, 흑설탕하고 조금 시나몬을 딱 뿌려서 그 먹으면은 바로 이 맛입니다. 아무래도 스타가 과일이지만 거기에 흑설탕하고 시나몬이 살짝 옆에서 놀아주네요. 음.
Interesting. 제가 좀 더 시간 투자해서 좀 더 비교하고 바로 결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와, 두 개 다 맛있게 마셔서 어, 너무 많이 마셨나? 살짝 지금 기분이 좋은데 그래도 제가 두 가지 오늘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거 삼십만 원 주고 사십만 원 주고 open run 하면서 구할 만큼 버번 위스키입니다. 오늘 저도 많이 기대했습니다. 저도 오랜만에 한 병 찾았고, 그리고 저도 지금 아무리 찾고 싶어도 못 찾는 밀 버번 위스키라서 어쨌든 기대가 너무 많았나? 그렇게 생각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삼십만 원 주고 사지 마세요. 그만큼 맛있는 거 아닙니다. 오십 불? 저기 여기 정가에 오십 불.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아무래도 그거 비교할 수 없지만 한 십오만 원 주고 살만한 버번 위스키지만 삼십만 원, 사십만 원 open run 하면서 힘들게 찾을 만큼 있는 버번 위스키 아닙니다. 이 병을 끝내면은 정가에 못 찾으면은 다시는 안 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둘 중에 어떤 게 더 맛있는지. 아, 이거는 힘들었어요. 이건 극과 극이에요. 두 개 다 똑같은 밀 버번이라도 이거는 그 초콜릿 creamy한 게 있고 이거는 과일 creamy한 게 있어서 저는 이렇게 틀릴 수 있다고 생각할 수가 없었거든요. 아무래도 둘이 다 비슷하다. 제가 이거를 마신 지 좀 오래됐지만 그것도 비슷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무리 똑같은 밀버번이라도 다른 게 많아서 재밌지만 이건 좀 혼란스럽네요. 그래도 결정해야 되니까 어떤 게 더 맛있는지, 그럼 바로 Maker's Mark Cask Strength. <laughs> 와, Maker's Mark가 왜 삼 대장인지, Maker's Mark가 왜 그렇게 큰 회사인지 이제 알 것 같습니다. 밀 버번의 특징이 다 있어요. 그 초콜릿, creamy, 체리. 아, 진짜 완벽해요. 이것도 맛있습니다. 당연히 저를 지금 욕하는 사람도 많을 겁니다. 웰러가 더 맛있다. 어떻게 웰러, Maker's Mark Cask Strength보다 어떻게 웰러 백칠을 어떻게 이게 더 맛있다고 생각해요. 이거는 진짜 맛있는 버번이지만 저는 밀 버번을 원하면 이거를 원합니다. 이거는 과일 있고 좀 더 spicy하고 그러니까 그냥 맛있는 버번입니다. 그런 거면 그냥 버번 좋아하고, 특히 너무 찾기 힘들고 너무 비싸니까 찾으려면. 그래서 조금 외외지만 이거 Maker's Mark Cask Strength 있잖아요. 그러면은 웰러 백칠 나중에 찾으면 좋지만 굳이 필요는 없습니다. 댓글에 남겨주세요. 이 Maker's Mark Cask Strength가 한국에서는 찾기 쉬운지 아니면 어려운지, 그리고 이거 마셔봤으면 얼마나 맛있는지, 그리고 이거 웰러 오늘 보고 더 마시고 싶은지 아니면은 실망했는지. Thank you for watching. I'll see you guys next time.